이제 이거를 아주 간단하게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가에는 하체 쪽을, 다리 쪽을 자극해주는 자세는 정말 많아요. 정말 많아요. 그런데 모두 만약 fascia, 그러니까 즉 fascia를 자극해주는 에너지 라인을 자극해주는 것으로 보자면 크게 네 가지 그룹군으로 볼 수 있어요. 여기가 quadriceps, hip flexors, 그래서 대퇴사두근, 힙 굴근이고요. 여기는 지금 대퇴골이에요. 여기는 groin, adductors, 그래서 내전근 그룹, 허벅지 안쪽이죠. 그 다음에 햄스트링 그룹, 뒤쪽이요. 그 다음에 IT band, gluteal group, 장경인대와 엉덩이 쪽에 그룹이죠. 그래서 앞쪽, 이쪽으로 들어갈게요. 오른쪽 키요. 똑같은 그림이에요. 자, 근막이 보이시죠? 여러 개가 있지만 뭉뚱그려서 이렇게 quadriceps, 대퇴사두근, 허벅지 안쪽의 근육근, 내전근, 그 다음에 햄스트링 근육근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아까 그림은요, 그 IT band하고 gluteal을 좀 강조해 준 거예요. 자세히 보면은요, 그래서 제가 가까이 오시라고 그런 거예요. Iliotibial tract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 아주 작게 흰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왼쪽 키 눌러주세요. 아주 강조되어 있는 이 그림이에요. 이 부분으로 강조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경락적인 meridian으로 들어가게 되면 각각의 근육의 에너지 라인들을 자극해주는 기관들과 매치를 시키게 돼요.